아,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음, 애플 와치에 쓰, 어, 쓸 수 있는 어, 밴드를 어, 간단하게 이제 개봉 겸 어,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 그 밴드를 굉장히 손쉽게 교체가 가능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이제 서드파티 제품들이 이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이번에 어, 애플워치 시리즈 이를 구매를 하면서 어, 일단 기본 밴드, 기본 이제 옵션 자체는 어, 스틸 케이스의 가장 저렴한 어, 스- 그 스포츠 밴드를 포함한 그 버전으로 질러, 그 구매를 했거든요. 그렇게 한 이유가 이제 서드파티 밴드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것들이 뭐 품질이나 뭐 품질 측면에서 그렇게 떨어지지 않은 반면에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는 걸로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어, 또 찾아보니까는 생각보다 또 그렇게 또 많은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쓸만한 밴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찾다 보, 그러니까 찾아보다가, 어, 이렇게 주크라는 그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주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어, 메탈 밴드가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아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게 따로 이제 국내에서, <coughs> 국내에서는 그냥 구매를 하긴 힘든 것 같고요. 어, 해외의 그 페이팔을 통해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했고 가격이 이백, 이백칠십오 달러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이백칠십오 달러. 그래서 사실 이렇게 저가는 아니죠. 나름 꽤 비싸다면 비싼 어, 밴드 같은데 어, 일단 한번 간단하게 어, 열어볼게요. 이렇게 케이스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별 다르게 다른 어떤 뭐 디자인이 뭐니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 케이스만 있고 어, 이제 로고 주크라는 로고만 이렇게 쓰여져 있고 열어보면 네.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한 설명이겠죠. 설명이 적혀져 있고, 음, 네, 이런 이제 융이라고 하나요? 이런 닦을 수 있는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나름 이렇게 주크라고 로고까지 들어가 있는. 예, 그리고 어, 예, 이게 어, 주인공이겠죠. 이렇게 약간 이 보면은 음, 어, 되게 묵직해요. 되게 묵직하고 이 보시면은 약간 이쪽 이 라인이 어, 조금 이쪽은 두 개의 라인은 약간 더 약간 반짝거리는 재질이고 그 나머지 세 개 라인은 약간 덜 반짝거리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밴드를 여는, 네, 여기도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뜯어낼게요.
음, 뜯어내고, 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크라는 <clears throat> 브랜드 이름이 어, 쓰여져 있, 네요. 예, 어, 되게 묵직해요. 예, 뭐 어떻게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리고 음, 케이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제 어, 드라이버죠. 작은 드라이버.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고 실제 그 애플 와치에 한번 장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손목에도 한번 차보고 하는 길이도 한번 줄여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어, 그러면 개봉기에 이어서, 이어서 어, 이번에는 실제 그 애플 와치에 어, 메탈 밴드를 장착한 어, 영상을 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줄 조절을 좀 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어, 이 메탈 밴드를 어, 애플 와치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예. 어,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음, 굉장히 좀 묵직하면서 어, 만듦새도 단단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굉장히 뭐 이런 어떤 음, 이 묶이는 부분 이런 부분도 깔끔하고 굉장히 생각보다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음, 괜찮은 것 같고 한번 차볼게요. 보면 음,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고요. 예, 뭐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 줄였는데 딱, 어, 이게 중간에 어떤 이렇게 크게 그 들뜨거나 하지도 않고 어, 딱 적, 적절하게 적당하게 음, 손목을 감싸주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무게가 좀 있네요. 무게가 좀 있는데 좀 묵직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글쎄요, 이제 어, 운동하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 밴드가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 근데 뭐 정장을 입거나 혹은 뭐 평상시에 뭐 이런 어, 애플워치를 어떤 뭐 일반적인 시계처럼 좀 보이게 어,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어, 이 메탈 밴드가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디자인도 너무 튀거나 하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너무 수수한 것 같지도 않고 어, 누가 봐도 음, 좀 일반 시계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이네요. 제가 보기엔. 예, 줄 이렇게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음, 일단은 제가 이 홈페이지에서 보기에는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알고 있는데 좀 더 계속 써보면서 수영 갈 때도 이 메탈 이게 뭐 좀 약간 너무 묵직하다 보니까 수영할 때 이게 <laughs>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튼 좀 다양한 활동을 요 밴드와 함께 한번 하면서 추가적인 사용률을 한번 더 올릴 수 있으면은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